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제가 저번에 좀 말씀을 드렸던 PPI 지수, 생산자 물가지수입니다. 이거 생산자 물가지수, CPI랑 달라요. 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달 대비 0.9%의 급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PPI가 좀 올라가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이유를 찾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한국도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월요일 증시에서 제가 볼 때는 좋은 매수 타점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자, 그러면 차트상 다시 고점을 향해 올라가면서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2차전지 리튬 관련주이자 퓨리오사 관련주, 바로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미국의 금리 인하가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금리 인하. 여기에 빅 컷에 대한 기대감도 올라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뭐 바이오라던가 뭐 반도체, 뭐 2차전지, 그리고 조선 등등 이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자, 항상 이렇게 올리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오기 전에는 한번 개미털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찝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리튬 관련주들 말씀을 드릴 때 리튬 값이 상승을 하면서 관련주들 상승이 나오면 그 다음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2차전지 관련주들의 2차전지죠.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전조현상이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게 리튬주들이 좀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간다. 자, 요렇게 수순이죠. 자, 근데 여기서 바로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요 에코프로비엠. 이 에코프로비엠의 2분기 영업이익, 그러니까 매출이 딱 나왔는데 전년 대비 1159%라는 어마어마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1159% 상승. 매출이 7,797억이고 영업이익이 490억을 좀 기록을 했는데, 자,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159%가 올랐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러면서 이 타이밍에 증권가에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2차 전지에 대한 보고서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2차 전지 반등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반기부터 뭐 2차 전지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요런 얘기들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근데 차트를 보면요. 이게 거짓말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왜냐? 추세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자, 그냥 리튬 값이 올랐으니까 이게 아니라 ESS 수주 기대감도 올라오고 있는 걸로 보이고, 관세에 대한 얘기가 많잖아요. 관세. 근데 중국은요, 대미 관세가 어마어마한데 41%입니다. 그리고 내년엔 더 심해져요. 2026년에는 58%까지 올라갑니다. 이것도 제가 볼 때는 큰 영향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차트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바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계속해서 올라갔다가 큰 음봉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물량들을 계속해서 털어내고 있는 모습인데, 자, 보세요. 어떻습니까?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얘가 여기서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들어 올리려고는 하고 있어요. 뭔가 이슈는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들어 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바로 금맥 차트에서 이렇게 금맥을 짚지 않으면서 뭐 세력들의 신호가 오지 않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미 털기 구간이 나오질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종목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올리기 전에 한번 털고 나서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털고 올려야지 물량들을 가져가는데 계속해서 올리곤 있지만 물량을 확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여기 이런 데서 물량을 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물량을 또 사요. 그러면 여기 이상은 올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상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고요. 여기도 똑같고요. 여기도 올릴 가능성이 높다. 어디 구간에서? 지금 구간이다. 왜냐면 지금 요렇게 구름대가 보이시죠? 요 구름대로 뚫어 올렸잖아요. 그러면서 나오는 이 장대 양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지 여기서 기준봉을 잡고 올라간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항상 올라갈 때 보면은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자리는 어디냐면 요런 구름대거든요. 이 구름대에서 장대 양봉이 터지고 그 다음에 올라가요. 이게 거의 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요 구름대가 뭐냐면 이게 바로 물량들이거든요. 물량. 그러니까 물량을 뚫어내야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여기서 갑자기 빵 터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물량이 커요. 지금 이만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뚫어내려면 시간이 오래 걸린 거예요. 이거를 뚫어내려면은 계속해서 야금야금야금 들어가다가 여기서 땅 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팬스타엔터프라이즈는 조금 위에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 물량이 많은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여기 물량들을 뚫어내고 올라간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팬스타 엔터 같은 경우는 제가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좀 자세히 좀 넣어놨어요. 여기다 넣어놨는데 주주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수익을 극대화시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수익을 극대화시켜라. 자, 간단해요. 요거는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자. 요겁니다. 밑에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됩니다. 근데 여기 그냥 여기서 파는 게 문제가 아니라, 왜냐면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차트 분석으로 해서 요렇게 선을 하나 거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니까 여기서 갖고 있다가 여기 떨어질 때 여기서 파는 거예요. 떨어지기 직전에. 아니면 여기서 맞고 다시 올라가면 계속 홀딩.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선을 하나 거놓고 여기서 올라가냐 마냐 이러고 있으면 여기서 던지고 일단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나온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매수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아까 구름대 이렇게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기준점을 잡고 들어가시면 된다. 자, 요거를 제가 차트 분석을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만 보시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을 좀 넣어놨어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자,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기로 이렇게 개미털기 자리에서 잡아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 여기서 잡아내거든요. 그러면 단기로 급등주들 잡아낼 수 있는 자리. 그래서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고 팬스타엔터프라이즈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자, 이렇게 핵심 전략 리포트에 넣어놨으니까 제 연락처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자, 팬스타 또는 팬스타엔터프라이즈 요렇게 저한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팬스타 엔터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